나마스테. 안녕하세요. 탄츠요가 지효입니다. 오늘이 벌써 사 일차 영상 수업입니다. 화창한 봄날은 어디 가고 오늘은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풀도 눕고 우리도 눕고 싶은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편하게 누워서 집에서 따라 하실 수 있는 동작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다리를 세 곳 정도 묶을 수 있는 긴 끈을 준비해 주세요. 자, 그 긴 끈을 가지고 교정띠 수업을 오늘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봄을 닮은 핑크색 바지를 입고 서곡의 이선영 원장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교정띠 수업 들어가기 전에 골반을 살짝 맞춰주는 기본 동작 두 가지를 하겠습니다. 자, 파치모타나 아사나입니다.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시고요. 상체 세우시고 들이마시는 숨에 양손을 들어 올려주세요. 내쉬면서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내려주시고 호흡 길게 내쉬면서요. 가슴 한번 살짝 들어서 앞쪽으로 밀어주세요. 삼 초 정도 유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숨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상체 들어 올려주세요. 손 내리지 마시고 다시 한번 위로 쭉 밀어 올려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내쉬는 숨에 상체를 길게 밀어내면서 양 팔꿈치를 바닥에 내리시고요. 내리신 팔꿈치는 발목을 향해서 천천히 걸어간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밀어주세요. 다시 한번 삼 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들어 올려주시고 필요하신 분은 두세 번 더 반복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두 번째 자세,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나비 자세, 바타코나 아사나입니다. 발 뒤꿈치를 생식선 쪽으로 끌어당겨 주시고요. 양 무릎 바닥. 자, 숨 들이마시면서 상체 세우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장골뼈를 접어준다는 느낌이 들게 밀어내 주시고요. 턱을 한번 앞으로 살짝 밀어봐 주실까요? 어깨 긴장 푸시고 숨 내쉬고 하나, 둘, 셋. 천천히 상체 들어 올리세요.
호흡 가다듬으시고 다, 자세 다시 한번 교정하겠습니다. 자, 발뒤꿈치 생식선 쪽으로 양 무릎 바닥 척추 세우시고요. 숨을 한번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상체를 천천히 바닥 쪽으로 끌어내려 주세요. 자, 가슴과 가슴 사이 가슴뼈가 발 위에 올라가는 느낌이 들게 상체 앞으로 한번 더 길게 늘려주시고 호흡 가다듬고 하나, 둘, 셋. 천천히 상체 들어 올려주세요. 자, 그대로 다리 모으셔서 몸을 한번 웅크려 주시고요. 배꼽을 바라보시면서 척추 뒤로 한번 쭉 밀게요. 어깨 뒤에 견갑골 사이가 서로 멀어지게 배꼽은 허리 쪽, 늑골은 몸속 안으로 말아 넣는 느낌이 들게 들이마시면서 상체 세우셔서 시선 천정 한번 보겠습니다. 어깨 아래로 떨어뜨리시고 턱을 충분히 천정 쪽으로 밀어 올려주세요. 내쉬면서 다시 한번 상체 웅크릴게요. 돌아오셔서 두 다리를 가지런하게 펼쳐주세요. 자, 그럼 교정띠로 두 다리를 묶겠습니다. 무릎을 중심으로 해서 무릎 위쪽과 무릎 아래쪽에 긴 끈으로 교정을 시켜주세요. 가능하시면 다리 사이에 공간이 없을 정도로 꽉 묶어주세요. 무릎 아래쪽도 묶어주세요. 괜찮으신 분들은 주무실 때 이렇게 다리를 묶고 주무시면 골반이 훨씬 편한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두 달 정도는 좀 고생을 하실 거예요. 자, 발목 부분 복사뼈 바로 위쪽을 묶어주시고요. 묶으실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리와 다리 사이 공간이 열리지 않도록 두 다리를 묶으신 다음에 그대로 누워주세요. 누우셔서 양손 골반 옆에 두시고 자, 발바닥을 바닥에 대고 양 무릎을 세워주세요. 발뒤꿈치 가깝게 두시고 자, 골반 한번 들어 올리겠습니다. 힘 밀어 올리기. 밴드로 묶여 있지만 다리 사이 안쪽 내전근에도 힘을 주, 주시면서 열리지 않게 천천히 바닥으로 돌아오시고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골반 한번 들어 올리시고요.
다시 천천히 바닥. 이번엔 두 다리를 천정을 향해 들어 올리겠습니다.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긴 상태에서요. 자, 꼬리뼈 바닥에 살짝 바닥에 닿도록 자, 왼쪽 방향으로 본인의 엉덩이 사이즈만큼 원 그린다고 생각하고 열 번 원 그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방향 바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닥에 닿기 직전으로 내려가 주시고 위아래로 열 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바닥에 내려주시고요. 자, 보통 성인의 체력으로는 좌우 원 그리기와 바닥에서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오십 회 정도를 무난하게 하실 때 기본 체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부족하신 분들은 이 숫자를 십에서 백까지 놓고, 어, 본인 체력에 맞게 반복해 주시면 근력 강화와 골반 교정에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선영 원장님 두 다리를 크게 열 번만 움직여 주세요. 위아래로 크게 하나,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은 크게 하시면서 굴려서 일어나 주세요. 열. 한번 크게. <laughs> 상체 앞으로 그대로 내려서 파치모타나사나 전굴 자세. 호흡 가다듬으시고요. 자, 상체 일으키시고요. 자, 시범을 십 회만 했다고 해서 열 번만 하지 마시고 기-, 어, 적어도 오십 회를 왼쪽, 오른쪽, 위, 아래 움직인다고 생각하시고 오늘은, 어, 이 교, 골반 교정, 교정띠로 하는 교정 수업을 꼭 저녁에 해보시고 마무리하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